뭐 또 궁금한, 예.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일단 제가 스마트 스토어를, 그러니까 판매를 한번 연습해 봐야 된다 했잖아요.
음, 음. 아, 중요하죠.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 필요한 서류가 뭐가 있어요?
아, 사업자.
사업자 없이 개인은 안 되나요?
아, 가능은 한데, 어, 일정 뭐 매출을 만들고 뭐 홍보하고 이러는데 약간의 문제가 있고, 사업자를, 어, 만들어요.
네, 네,
사업자도 하나 있어요. 예, 그것도 중요한, 어, 경험이 될 테니까, 사업자 등록증은, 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자기 집, 아파트를 주소로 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그 뭐지? 통신 판매 그거 신고도 할 수, 해야 되나요?
어, 그것도 해. 아, 당, 그거, 그런 거 하는데 이제 사업자가 필요해 또.
아,
사업자가 없으면 통신 판매 그 신고를 또 안 받아준다고.
아, 그러면은 통신 판매 사업이랑 사업자만 있으면은 스마트 스토어 개설할 수 있나요?
사업자를 만들고 통신 판매업 등록을 하고,
그걸 하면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 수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걸 요구를 하잖아요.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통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주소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할 때 중요한 게 농업 관련된 내용을 넣-, 넣으면은, 어, 그 농업으로서의 매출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등록, 네. 아, 그러면 만약에 제가 진짜 그 일반 판매하는 것처럼 그 어디서 가지고 와가지고 판매해도 그 농업으로 보- 봐주나요?
음. 그, 아, 그럼요.
아,
그래서, 그리고 이제 농업은, 어, 기본적으로 면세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면세로 우리, 어, 저기 처리하려면 그런 사업자가 있어야 되는 거지.
네. 아, 그럴 때 들어가야 되는 그 업종에 그 농업 관련된 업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농업 업종이 있고, 이제 면세 사업자 등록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업자를 거기에 맞게 만들어서 사업자를 만들고, 어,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어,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어, 오픈하거나, 아니면 이제 쿠팡에 등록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작업이 가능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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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쿠팡에도 할 수 있어요?
어, 사업자 있으면 될 수 있죠. 어, 그리고 그 실제로 쿠팡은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경험을 통해서 느껴야 되는데, 쿠팡은 등록만 해놓으면 어느, 저기 그, 잘 팔려요.
오, 네. <laughs> 나름이요?
예. 근데 스마트, 그렇죠.
근데 수수료 너무 비싸잖아.
스마트 스토어는 내가 홍보하지 않으면 안 팔려.
안 팔려요?
예.
홍보하지 않으면?
예, 대신 수수료가 약하지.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수수료 안에 내가 홍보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녹아 있다고 봐야지. 그 사람들이 홍보를 해주기 때문에 수수료가 비싼 거고, 어, 스마트 스토어는 홍보를 내가 직접 해야 돼요.
아, 네네네네. 네네. 아, 그럼 직접?
예, 홍보비가 별도로 나가죠. 근데 홍보에 대해서 자신이 있으면 스마트 스토어가 더 낫죠.
음, 음. 음,
그리고 어, 수수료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네. 뭔 문제인데요?
그 쿠팡이 정산 주기가 길어요.
아, 맞아요. 정수주기 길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 막, 한 석 달 지나야 뭐, 근데 스마트 스토어는 한 일주일이면 다 들어와요.
네, 석 달 지낸다고 해요. 아, 일주일이면요?
예, 일주일, 일주일, 이주면 다 거의 다 입금이 되죠.
오, 오, 그럼 더 낫네요. 회전주기 빨리.
근데 안 팔려. <laughs> 홍보하지 않으면 안 팔려요.
홍보, <laughs> 홍보가 제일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 자신이 있으면은, 어, 그, 스마-, 근데 스마트 스토어를 일단은 연습을 시작을 해요.
네. 연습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걸로 하고 어느 정도 거기서 이제 판매가 사실은 직접 판매해 보는 게 그 판매를 하는 거, 어, 해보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파는 기-, 기술을 배워야 된다는 거지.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물건을 올려서 장에다가 가게를 오픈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 그렇잖아요.
오. 네.
가게는 얼마든지 오픈할 수 있어요. 근데 장사 잘 되고 안 되는 애는 가게의 차이가 뭐, 뭘 것 같아요?
홍보,
홍보. 그것만 갖고 되나?
가격, 그다음에 씨에스.
어, 가격. 또. 그렇죠.
불만이 왔는데 처리를 안 해줘.
어, 어.
그럼 난 두 번 다시 안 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 품질이 좋아야 되고, 물건이 좋아야 되고, 가격이 싸야 되고, 음.
네.
그리고, 어, 그 주인이 친절하거나 음. 서비스를 잘해줘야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스마트 스토어라고 그래서 온라인 마켓, 어, 온라인 매장이라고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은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거기도 똑같아요.
그렇죠.
거기도 좋은 물건이어야 되고, 싸고 좋은 물건. 사실 싸고 좋은 물건은 우리나라 세상에 없어요.
없어요. 없긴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건 이제 가상의 물건이고, 어, 아니면은, 어, 중요한 거는, 어, 싸고 좋은 물건은 없지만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
<laughs> 네. 뭐요?
싸든지 좋든지.
아,
예, 싸고, 어, 싸고, 어, 저기 그 좋은 물건은 없지만, 어, 아주 싼데 조금 물건은 괜-, 어, 그럭저럭.
네. 음, 음,
어, 너무 안 좋지 않아. 근데 가격이 싸.
음,
그러면 그것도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은 물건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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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싸지 않아. 근데 물건은 진짜 좋아. 좋은데, 에, 그냥 적당히 좋은 게 아니라 아주 좋아야 돼.
아주 좋아요.
가격이, 가격이 비싸려면.
음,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한 가지를, 어, 그러니까 어정쩡한 건 의미가 없어요. 중, 음. 가격도 중간, 어, 품질도 중간.
음, 음.
이건 아무 의미 없어.
그건 아무 의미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진짜 좋은 건 싸고 좋은 거지만 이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물건이고, 싼데 진짜 싸, 제일 싸.
네.
물건은 좀 안 좋아.
응,
아, 그거. 아니면은 물건이 제일 진짜 좋아. 우리 그, 그 품목에서는 내게 제일 좋아.
응, 응.
좀 비싸. 이거는 되는 거지.
오.
예. 뭐 그런 개념이에요. 세상 일은. 그래. 근데 그렇게 만드는 작업을, 네. 자, 우리가, 어, 온라인에서, 특히 온라인 마케팅에서는 무조건 일 등을 해야 돼.
일 등?
예, 나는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어, 일 등을 어떻게 하면 일 등을 할 수 있죠?
일 등이 어디에서 집계되는지 잘 모르는데요.
아니죠. 내 스스로, 아, 난, 어, 일 등이야 라고 내가 스스로 일 등이라는 걸 만들면 돼. 그리고 딴 거하고 비교를 하면 되죠.
아, 네.
비교해 보니까, 아, 내게 일 등이야. 내가, 이, 어, 어, 내 물건이 일 등이다.
네.
그러면 풀려, 물건이 팔려요.
음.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모르겠네요.
아, 자, 그 일 등이라는 걸 되게 어렵, 어려울 것 같죠?
네.
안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쉬워지나요?
예, 그 일 등이라는 건, 어, 많은 분야 중에 한 가지만 일 등을 하면 돼.
네. 아, 이렇게 다 다루지 말고 하나를 깊게 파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제일 싸.
응, 응,
팔려. 예? 딴 거는 좀 아니더라도요. 어, 가격으로 일 등을 하는 얘기죠.
응,
어, 아니면은, 어, 내가, 어, 그 제일 먼저 내놨어.
응,
제일 빨리 일 등으로 내놨어.
응, 음,
그럼 팔려. 어, 그 다음에 뭐, 어, 그 내가 제일 열심히 그 홍보를 하고 있어.
응.
홍보를 일 등이야. 그럼 팔려요.
어,
예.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에, 서비스로 친절이 일 등이야. 그럼 팔려.
어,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분야는 되게 많다는 거죠.
그죠.
예. 제일 빨리 하든, 제일 열심히 하든, 예. 뭐든지 그냥 되는 건 없고, 많은 분야 중에서, 어, 내가 하나 정도는 이게 내가 최고다라는 걸 하나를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네, 네. 어,
음. 그거를 하나 정도는 무조건 일 등. 그 일 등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가 되면 그 다음에는 그 시장에서 내 물건을 홍보를 안 해도 누군가 알아줘요.
네.
예.
음,
근데 적어도 하나 정도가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일단 팔리긴 시작해요. 그래서, 어, 이 어떤 상황에서 내가 한 가지를 일 등을 만들고 그 일 등을 두 개, 세 가지로 이렇게 넓혀 나가는 작업을 해 나가면, 어, 처음에는, 어, 일 등 할 수 있는 거를 찾기도 어려워.
하나만.
어떤 걸 해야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이거부터 고민이지만 그걸 하나하나 찾아나가는 작업을 하는 게 스마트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비결이죠.
어, 어, 네네. 네. 오.
개설은 뭐 절차일 뿐이야.
음.
사업자 내고 뭐 통신 판매업 내고 뭐 하다 보면 안 되면은 물어, 이거 왜 안 되죠? 그러면은 물어서 아 이거 해야 돼요. 아 그럼 얼른 가서 그거 하고. 지금 경영체 등록하고 똑같은 절차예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일단 뭔가를 저질러 봐야지 뭐 답이 있다.
예, 시작을, 시작을 어, 하는데 막혀. 그럼 막히면 해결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면은 사업자 하나 나오고 그 스토어도 만들 수가 있죠.
네네. 어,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물건을 만들, 어, 넣는데 물건이 없죠.
네네.
그러면은 뭐 사서라도 넣어서 그걸 어느 정도 채우죠.
네. 음,
어, 채우고, 근데 그, 에, 이제 농산물은 중요한 게, 에, 일정 기간 동안 못 팔면 버려야 돼.
죽어요. 네, 죽어버리더라고요.
<laughs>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따져갖고, 어, 이제 오래 갈 수 있는 것들, 어, 내가 이제 뭐 기르면 되니까.
네, 네,
어, 뭐 화훼 같은 경우는, 어, 저기, 어, 처음에는, 어, 천 원에 가지고, 천 원에 팔았는데 얘가 잘 자랐어.
음, 네, 네, 네,
꽃도 펴. 그러면은 시간이 안 팔려갖고 꽃도 피고 잘 자랐어. 이쁘게.
네.
그러면은 만 원짜리가 되고 오천 원짜리가 되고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그런, 그런 단계를 밟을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렇죠. 연습을 하면서 어떻게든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팔아야 되냐. 일 등을 해라.
일단 어떤 분야든 하나를 해서 내가 그 분야에선 좀 더
어, 예. 그렇죠.
네.
열심히 해보겠다.
그렇죠. 한 분야를 잡아서 그걸 일 등해서 그러면 반응이 오기 시작하고 또 그걸 어떻게 홍보할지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어, 작물을 아, 이거는 내가 잘할 수 있어.
네.
아, 요건 나한테 맞아.
음.
그런 것들을 내 작물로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하면은 스마트 스토어가 내가 물건을 다 만들어서 파는 목적이 아니라 내가 물건을 뭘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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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은 하나 물건을 한번 올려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보고 그 다음 쪽으로 갈지를 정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것들이 실패를, 에, 실패를 하지 않으면 아무리 공부를 해도 소용없고, 실패를 통해서 어, 어떤 방향을 하나하나씩 잡아나가는 작업을 당장 해라.
음. 근데 처음에 이제 방향성을 내가 딱 여기 가지고 가서 어떤 것만 취급하겠다 막 이렇게 가는 거는 조금 그럴 필요는 없죠, 사실.
뭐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어, 어, 내가 이것저것 해보면서 어, 서로 이렇게 맞춰 나가는 거죠.
네.
어, 뭐 그러다 보면은 어, 뭐 저기 그 용품 같은 경우도 뭐 화분 같은 것도 팔 수 있는 거고, 흙도 팔 수 있는 거고, 뭐 어, 상황을 봐서 팔 수 있는 것들은 또 찾아 나가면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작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사시장, 여기 남사에 가면은 꽃시장이 있잖아요.
네. 네.
사업자가 있으면은 그, 그, 그 물건을 가격을 반가격에 해줘요.
네. 오.
<laughs> 그, 그거 뭐 거래처 뚫고 이럴 필요 없어요. 물건 어디서 구하냐 근데 그 저기 그 화해 직파장이라고 있어요.
아예 없어요? 네.
거기 가서 어 이렇게 보면은 가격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뭐 오천 원이 적혀 있어요.
네.
오천 원 이거 사업 저기 저 어, 꽃집 하는데 저기 좀 싸게 안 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사업자 등록 있으세요?
네.
사업자 사업자 등록하세요.
어.
그러면 사업자 등록을 하면 이천오백 원 해줘요.
아, 괜찮네요.
그런 경험을 해야지.
그런 경험이 필요하군요.
예. <laughs> 그리고 그걸 갖다 파는데 안 팔려갖고 갖고 있다가 죽여.
네.
그러면 이천오백 원 날라간 거야. <laughs> 그런 경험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보는 안목을 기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시기에.
그리고 보는 안목도 있고 그걸 유지하는 안목도 있고, 아, 이거는 아예 안 팔리면 오천 원짜리 만들어서 팔지, 이런 자신감이 생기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아, 이거 사서 이천오백 원에 사서 오천 원을 만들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저기 모종이나 씨를 사서 그냥 어, 씨는 뭐 십 원, 이십 원밖에 개당하고 치면 십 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어, 그런 걸 한 봉지 사면은 천 개짜리 한 봉지를 사면은 뭐 한 오천 원 밖에 안 돼요.
네.
예.
음, 음.
그럼 그거 사서 천 개를 만들면, 이야, 내가 개당 어, 이천오백 원에 사서 어, 이천오백 원 남기는 걸로 천 개를 팔면 수익이 얼마지만 그냥 그, 어?
음.
씨를 사서 하면은 그 마진을 내가 다 먹네. 뭐 이런 것들이 사서 파는 작업을 해봐야 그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지.
그럴 것 같아요. 내가 파, 예.
남이 하는 거는 의미가 없지.
아, 내가 팔았는데 안 팔릴 수도 있는데 내가 팔았는데 너무 잘 팔리는 물건일 경우에는 그렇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 맞아요. 그러니까 남이, 아, 저거 보니까 어, 저거를 막, 아, 오천 원에 쫙 해갖고 뭐 만 개씩 파네. 그럼 오천만 원이네. 이런 거는 그 사람이 오랜 기간 동안 경험을 가지고 거기까지 온 거지, 그거 쳐다보고 할 수 있으면 다 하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작은 것들을 경험하는 작업, 그거를 먼저 하셔라.
잘 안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스마트 스토어를 할- 하기 위해서는 사업자랑 통신 판매업을 하고 그걸 등록을 해서 이제 물건도 올리고 그럼 결제는 어떻게 돼요?
그렇, 그렇, 어. 음, 물건도 올리고, 음. 그 결제 때문에 사실 스마트 스토어를 많이 해요. 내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파는 것도 가능하잖아요.
네.
옛날에 많이 그렇게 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거기에 카드 결제라면 카드 수수료가 나와요.
예.
카드 수수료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
어, 비싸네요.
어, 그러면은 내가 카드 결제를 해서, 어, 카드 수수료를 내는 거나 스마트 스토어에 수수료를 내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아, 그럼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카드 결제가 돼요?
카드 결제를 하는데 그거는, 어, 네이버가, 어, 어, 돈을 결제를 하는 거지.
아,
그래서 그, 그걸 받아서 거기서 수수료를 떼고, 어, 그 주인한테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실제 거래는, 어, 네이버하고의 거래인 것처럼 보여요.
오. 네네네.
최종 소비자하고의 거래가 아닌 것처럼 보여요.
네네.
뭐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복잡한 수수료 체계라든가 카드 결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네이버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수수료를 먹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초기 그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뭐 수수료 면제도 해주고 막 그래요.
어, 그래요?
일정 기간, 뭐 한 일 년 동안은 뭐 수수료, 수수료가 삼 점 몇 프로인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일정 기간?
어, 일반은.
아,
근데 이제 초기에는 아, 빨리 저기 그 자리 잡아서 많이 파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수수료를 그때 거-, 에, 받을게요. 그리고 수수료 면제도 해주고 그래요.
어.
키우는 거지.
아, 혜택도 또 있군요. 그 찾아보는 연습이 있네요.
그렇죠. 어. 그런 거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찾으면 무궁무진하게 혜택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혜택이 이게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얘기 들어서 모르는 거고, 내가, 내가 그 혜택을 받아봐야 알아.
해봐야. 그죠. 받아봐야 알죠. 아, 나 이거 받았어. 이런 거.
예, 그래. 예, 어떻게 하면 받더라.
네.
어떻게 하면 못 받더라. 지금 경영체하고 똑같아.
네.
모든 것들은 그렇게 부딪혀서, 어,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어, 그러면은 이제 딴 사람한테 내가 조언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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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여기까지.
예.
질문.